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바로 에이치엘비의 악의적 보도와 신저가 이중압박 속에서 진실을 명확히 하고자 합니다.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지금 흔들리는 시장 속에서 무엇을 믿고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할지 명확한 기준을 잡을 수 있을 겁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가 루머가 돌았습니다. 최근 약업신문에서 보도된 내용인데요. 이 내용만 보면 투자자들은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절망스럽고 이 기업 아 정말 망해가는구나 라고 오해할 수 있습니다. 알앤디 활동은 사실상 중단됐다. 연구개발비도 형편없다라는 내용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에이치엘비는 공식 반박 자료를 냈습니다. 이 부분을 제가 HLB 반박 자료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약업신문에서 강조한 바로 이백일억입니다. 하지만 이백일억이 아니고요. 칠백구십사억입니다. 엘레바 등 해외 자회사의 투자가 빠진 왜곡된 수치로 HLB 전체를 평가한 명백한 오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큰 나무의 뿌리를 보지 않고 잎사귀만 본 채 죽었다고 말하는 격과 똑같습니다. 에이치엘비는 단순한 국내 신약 개발 회사가 아닙니다. 미국 자회사 엘레바를 통해서 글로벌 임상 삼 상까지 완료한 약물이 존재하고요. 최근에는 리라푸그라티닙까지 에프디에이 pre-엔디에이 신청해 놓은 상태입니다. 이 약물은 혁신신약으로 지정받았고 우선심사 대상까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강조한 바 있잖아요. 임상 성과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연구개발 없다라는 보도는 신뢰를 훼손하는 심각한 잘못된 보도입니다. 자, 우리는 냉정하게 보셔야 됩니다. 저도 유튜브로서 마찬가지겠습니다만 팩트에 기반한 내용들을 올려야 되고요. 제목도 또는 우리 투자 여러분들이 보기 전에 이 썸네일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시청자들의, 구독자들의 클릭률을 높이기 위해서 나 하나쯤이야 과장된 내용들을 담거나 거짓을 담는다는 내용들은 정말 좋지 못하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과거에도 그랬고 앞으로도 저는 사실을 기반으로 하고 최대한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메시지를 들을 수 있도록 분석을 통해서 유튜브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이제 에이치엘비의 기술적 분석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오늘 오십이 주 신저가를 기록했습니다. 장중 사만 오천팔백 원까지 내려가기도 했고요. 팔월 시가는 사만 육천구백오십 원입니다. 핵심 지지선은 사만 육천오백 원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뭐 일시적으로 무너지긴 했습니다만 이 부분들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오늘 주식시장 어땠습니까? 말도 못하게 급락 나왔죠. 우리 코스피 지수 삼 점 팔팔 퍼센트 급락 나왔습니다. 자, 최근 들어서 이렇게 급락한 거 정말 오랜만에 보지 않나요? 이때 당시에 칠월 사일 날 어 이거 좀 급락 아닌가 라고 했었던 이날도 역시 종가 수준으로는 일 점 구구 퍼센트 빠졌습니다. 약 이 퍼센트 수준인데요. 오늘은 마이너스 삼 점 팔팔 퍼센트니까 거진 사 퍼센트 가까운 급락이 나온 겁니다. 기다렸다는 듯이 차익 매도 매물을 대거 내놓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HLB 오늘 사 퍼센트 정도의 하락은 그래도 양호한 거 아닌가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당연히 시가총액 상위 주식들 중심으로 크게 급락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렇죠? 삼성전자 삼 퍼센트 넘게 빠졌고요. 하이닉스 오 퍼센트, 그 외 주식들도 보시면 뭐 오 퍼센트, 사 퍼센트는 기본으로 많이 빠졌습니다. 지수가 사 퍼센트 가까이 빠졌으니까요. 사 퍼센트 이내로 빠진 종목들은 그나마 양호한 것이고요. 사 퍼센트 이상 빠진 종목들은 좀 더 빠졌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에이치엘비는 우리 코스닥 지수 좀 감안해야 되겠죠? 코스닥 지수 오늘 마이너스 사 점 영삼 퍼센트 빠졌습니다. 자, 이런 점에서 우리 에이치엘비는 네, 마이너스 사 점 영육 퍼센트니까 이 정도면 오늘 뭐 양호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알테오젠 마이너스 칠 퍼센트 가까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그 외의 종목들도 보시면 뭐 오 퍼센트, 육 퍼센트대 예, 크게 하락한 종목들도 수두룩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전문가님, 어, 이렇게 주가 지수가 크게 급락할 때 HLB 항상 반대로 움직이지 않았나요? HLB 반대로 지금 움직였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제가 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맞아요. 맞거든요. 그러니까 대체로 지수와 반대로 움직인 거 맞아요. 그런데 이렇게 급락 나오면 안 된다니까요. 급락 나오면 안 돼. 오늘 미친 듯이 빠졌잖아요. 오늘 여기 업종별로 보면 인버스 종목 위주로만 반등 나왔죠. 다 급락입니다. 오늘은 크게 급락이 안 나온 게 사실은 다행이고, 이제 앞으로 좀 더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당일 당일 하루하루 봤을 때 오늘 급락은 무지막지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은 에이치엘비에게도 영향을 주었던 것이고요. 앞으로 또 추가적인 급락이 당장 오늘 밤에 미국 증시가 어떻게 나타나느냐에 따라서 다음 주 월요일도 영향을 미칠 수 있겠습니다만, 에이치엘비로 놓고 보면 앞으로 이 똑같은 급락이 또 이어지지만 않는다면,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뭐 하락 나올 수도 있고 또 반등 나올 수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크게 폭락만 아니면 에이치엘비는 이제 환경적으로는 좋은 시그널입니다. 아니 무슨 얘기 하시는 거예요? 오늘 이렇게 급락했는데 사 퍼센트나 빠졌는데, 그리고 신저가라면서 이게 무슨 좋은 얘기야. 아니야, 투자자님들. 왜 그러냐면요, 우리 그동안에 HLB 수급을 뺏어갔었던 업종들이 다 같이 한꺼번에 내려왔잖아요. 그러니까 이들 종목들이 이제 아, 앞으로 본격적으로 순환매가 또다시 나타날 텐데, 자, 그 순환매가 바로 무슨 얘기냐면, 그동안에 어, 호재가 있었던 뭐 조선, 건설, 방산, 뭐 조방원이라고 했었던 업종들, 그리고 뭐 반도체라든가 자동차 다 마찬가지입니다. 다 관세와 관련돼서 어, 그래도 좀 나아지지 않겠느냐. 그리고 관세 인하까지 결정된 마당에서 차익 매도가 한꺼번에 쏟아졌지만 관련주들 그동안에 많이 올랐잖아요. 그럼 그 관련주들 속에서 차익 매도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쵸? 이쪽에서 그러니까 차익 매도가 많이 나와야 되는 거지 HLB 가지고 지금 차익 매도를 내놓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 한번 해보세요. 그동안에 많이 올라간 업종에서 차익 매도를 내놓아야 되는 거지 HLB 가지고 털어내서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주가가 그렇지 않아도 많이 빠져있는 상태인데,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이들 많이 오른 쪽에서 그러면 수급이 빠져나온다. 그럼 그 수급은 어디로 가겠습니까? 먹고 도망가는 건가요? <laughs> 먹튀하는 건가요? 아니죠. 먹튀하는 게 아니라 이 수급은 또다시 우리 국내 시장에서 순환매를 통해서 다른 업종 또는 다른 종목들 그 사이사이로 이제 찾아 들어가겠죠. 자, 그래서 저는 어, 조선, 방산, 뭐 원전, 뭐 건설 등 어, 그동안에 워낙 많이 오른 종목들은 하반기 좀 조심하자. 어, 아예 못 간다, 뭐 이제부터 급락 나온다 이게 아니라요. 어, 상승 기대치가 좀 낮아질 수 있다. 그래서 오히려 이들 종목들에서 차익 매도가 많이 앞으로도 나올 수 있으니까 좀 주의 경계하자. 어, 이 말씀을 드리겠고, 대신에 반대로 그동안에 주가 지수가 이렇게 많이 올라감에도 불구하고 저평가돼 있고 많이 올라가지 못했다. 어, 그리고 주가 지수가 이렇게 출렁출렁거리고 이제 정체하니까 테마주들도 좀 움직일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우리 에이치엘비도 이제 기대를 좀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냐면 에프디에이 관련된 신약 허가 승인을 기대할 수 있는 테마주니까. 자, 그리고 한미 간의 관세 협상에서 우리 십오 퍼센트로 낮췄잖아요. 자, 그런데 트럼프가 그 의약품 관세에 대해서 이 주 이내에 발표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의약품 가격을 낮추라라는 거예요. 그런데 한국 같은 경우는 이번에 통상협상에서 십오 퍼센트로 낮췄고 의약품 관세에 대해서는 최혜국 대우를 약속한 바 있죠. 물론 우리가 트럼프 이 말 바꾸기에 대해서 신뢰할 수 없어요. 믿을 수 없기 때문에 최혜국 대우를 해준다라고 의약품 관세에 대해서도 언급했지만 또 한미 통상협상에서 약속했지만 실제로 지켜질지는 의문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이 단기적으로는 우리 제약바이오 업계에는 좀 부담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요, 에이치엘비는 큰 틀에서 신약 개발이지 에이치엘비가 뭐 제조해가지고 어디 지금 의약품 팔고 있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뭐 셀트리온 같은 개념으로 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에이치엘비는 의약품 관세에서도 다소 좀 벗어날 수 있다. 하지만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제삼 차 간암치료제 리보세라닙 신청 과정에서 그 씨엠씨 부분을 자꾸 에프디에이가 지금 거들먹거리는데, 이 부분은 미국이 중국 의약품도 규제하고 있다라는 입장에서 보면 에이치엘비에겐 정말 큰 불리한 입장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들을 타개할 수 있는 방법은 어쨌든 이런 불리한 부분들, 우리 에이치엘비의 약점인 부분들은 다 알고 있는 사실이잖아요. 그래서 이것 가지고, 이 불리한 거 가지고 주가를 끌어내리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에이치엘비가 이런 부분들을 다 타개할 수 있는 방법은 약속을 지켜야 된다. 반드시 제삼 차 재신청 들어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 일정 부분들이 좀 지연되고 늘어지고 있는 것은 그만큼 에프디에이에서 요청한 자료라든가 또는 항서제약과의 협의 과정이 지금 만만치 않은 것 같은데, 그런 부분들이 에이치엘비가 해결해 나가야 되는, 또 진양곤 회장이 해결해 나가야 되는 바로 과제이고, 그게 바로 능력입니다. 그걸 해결해야죠. 그래서 저는 팔월 초 중순으로 가면서 이런 결과들이 잘 나오기를 기대하고 있고요. 그 호재 소식들이 잘 나와준다면 에이치엘비는 지금같이 시장이 고점이 잡히고 크게 급락했고 흔들리는 과정이 나타난다면 에이치엘비에겐 테마주로서 크게 급등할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가격으로 보겠습니다. 자, 이달 팔월 시가 아까 말씀을 드렸죠? 사만 육천구백오십 원입니다. 어, 사만 육천오백 원 제가 말씀드렸던 이 가격이나 뭐 사만 육천구백오십 원이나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이달 팔월 핵심 가격, 바로 시가 가격 사만 육천구백오십 원으로 이렇게 정정해 놓고요. 육만 원 가격은 당분간 지워놓겠습니다. 이건 뭐 큰 의미가 없어졌으니까요. 그리고, 그리고 위로 올라가면서 오만 천삼백 원 정도 가격대 이거 반드시 회복해줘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월간 차트 가겠습니다. 월간 차트 가격에서 오선이 내려온 거 보이시나요? 여기 보이죠? 오이평선이 요렇게 내려왔잖아요. 제가 앞서서 시뮬레이션 돌려드린 부분들을 바로 팩트 체크 해드리는 겁니다. 자, 오만 천사백 원 정도까지 이렇게 내려온 거예요. 그러면 이달 우리 팔월 에이치엘비는 시가 회복을 통해서 양봉전환, 그리고 최대 이 오만 천삼백 원을 좀 넘어가는 그림들이 잘 나와준다면 에이치엘비는 그냥 팔월 반등에 그치는 게 아니고 구월, 뭐 시월 등등 하면서 이렇게 좋은 그림들 나올 수 있고, 이렇게 반등 나올 때 역시 마찬가지죠. 이거 그냥 반등 안 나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분명히 재료들이 동반돼서 호재로 작용하면서 반등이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팔월달 제가 이 재신청과 관련된 소식들이 나와줄 것이다 라는 기대감과 예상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가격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가격들이 정상적으로 잘 넘어간다 그러면 단기 저항인 오만 삼천칠백 원대 역시 어, 무난하게 넘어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사만 육천구백오십 원 그리고 오만 천삼백 원을 이달 팔월달 중요한 핵심 가격으로 보시고 일단 양봉 바닥부터 좀 나와라, 요거부터 좀 체크하면서 가겠습니다. 아시겠죠? 여전히 비중 확대라든가 신규 매수 의견들은 들어가지 않고 있고요. 이십오 퍼센트 이내에서 낮은 비중으로 현재 HLB 보유자분들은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장은 항상 감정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하지만 투자자분들은 사실과 팩트로 판단해내야 됩니다. 악의적인 보도 속에서도 진짜 실력을 증명해 나가는 우리 에이치엘비가 됐으면 좋겠는데, 그 희망들이 그리고 진양곤 회장의 그 약속들이 정말 지켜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에이치엘비도 그 가능성 안에 있다고 생각하고요. 저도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보유자분들 또 우리 유료 회원분들 다 마찬가지예요. 희망을 잃지 마시고 올라갈 수 있는 상황들이 분명히 나타날 수 있을 거예요. 그때 우리가 어떻게 잘 대응하느냐, 그리고 실제로 나중에 육만 원, 칠만 원 갔을 때 또 어떻게 우리가 대응할 거냐, 그 부분을 지금부터 전략을 짜셔야 되는 겁니다. 지금 와서 에이치엘비를 이제 털까 말까를 고민하는 것 자체는 저는 잘못됐다고 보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제가 다른 앞서 영상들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에이치엘비에게 최대 악재는 무엇인가요? 이것도 미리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최대 나올 수 있는 악재는 무엇인가요? 이거 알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바로 간암치료제. 지금 리보세라닙과 관련된 이 병용요법에 대한 간암치료제 에프디에이 재신청 취소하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삼 차 재신청 해야 되잖아요. 이 부분들을 중단하거나 또는 연기, 뭐 또는 지연, 악재입니다. 최대 악재입니다. 아시겠죠? 이거 가면 바로 하한가 갑니다. 그리고 네, 주가 바로 네, 삼만 엘비를 볼 수 있을 거예요. HLB 주주분들 입장에선 최대 악재니까 이 부분들은 꼭 알고 가시길 바랍니다. 앞에 다른 영상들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한 번 더 강조드리는 겁니다. 여기에 대한 우려는 에이치엘비가 조용히 잘 있으면 제가 이 말씀 안 드리는데 계속해서 리라푸그라티닙을 가지고 강조하고 언론 플레이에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안 할 수 없는 겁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HLB 주주분들, 나 도저히 혼자 못하겠다. 함께 하시면서 비중 조절하고 또 순환매매 잘 따라가면서 어떻게든 하반기 수익 잘 만들어 보겠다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가입 신청 문의는 위에 번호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주말도 많이 덥습니다. 더위 잘 이겨내시고요. 어, 잠시나마 주식시장에서 좀 떠나서 좀 쉬었다가 다음 주에도 또 힘을 내고 또 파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